자, 오늘, 오늘 이 자리를 위해서 오늘 아침에 이발을 하셨다고요?
네, 오늘
예. <laughs> 예, 어제까지 히메컷이었는데 오늘 첫 선을 보이는 헤어 스타일입니다. 왼쪽부터 봐주시죠. 네. 정면 봐주시고요. 지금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이 처음 만나는 헤어스타일. 네, 정면, 정면 봐주시고요. 네, 이번 에스에스 패션의 선두주자. 오른쪽, 정면 아래쪽. 네, 그리고 정면 왼쪽. 정면 왼쪽은 말이 안 되는 왼쪽. 예. <laughs> 그리고 정면을 보시고 포즈를 좀 바꿔볼까요? 네. 이번에 뭐 정말 혓바닥 헐크로 돌아왔는데요. 거짓없는 손기백. 아, 좋습니다. 정면 아래, 그 상태로 왼쪽, 그 상태로 오른쪽. 네. 요즘 그 여러 가지 패션으로 이슈가 되고 있는 고경표 씨. 예, 페피, 페피다운 모습 한번 보여주시겠어요? 자, 갑니다. 어, 좋아. <laughs> 정면. 네. 어, photo 기자님들도 적잖이 놀라셨는데요. 예. 오른쪽. 예. 이건 예상 못하셨죠? 예. 아, 좋습니다. 고경표 씨, 잠시 후에 또 모실게요. 역시, 역시 실망시키지 않은 고경표 씨였고요.